진도군민의 건강한 생활, 나무의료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전문요양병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지역단신입니다. 민선 이 기 진도군 체육회장의 조규철 전 진도군 체육회 부회장이 당선됐습니다. 어제 삼 파전으로 치러진 선거 결과 스물여덟 표를 얻은 조규철 당선인이 열아홉 표를 얻은 박세권 후보와 아홉 표를 얻은 안창주 후보를 크게 앞섰습니다. 체육회장 선거에는 대의원 쉰일곱 명이 백 퍼센트 투표에 참여했으며 무효는 한 표가 나온 상황. 자세한 소식은 다음 주에 전하겠습니다. 지역구 윤재갑 국회의원이 행안부에서 특별교부세 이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사업은 진도읍 주차타워 조성, 조도면 가사지구 농업 용수 공급시설 설치, 조도면 창유항 항로 준설 사업, 조도면 죽항도 방파제 보강공사, 진도읍 군내면 소하천 침수 예방 준설 등입니다. 윤재갑 의원은 진도군민의 숙원 사업 해결을 위해 앞으로 더 많은 국비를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군이 연말 각종 평가에서 상복이 터졌습니다. 특별교부세 백육십일억 원 확보와 중앙부처 스물세 건 표창 등 성과를 기록한 상황. 대한민국 지방재정 대상 대통령상과 인구감소 대응 행정안전부 표창 등을 수상했습니다. 김희수 진도군수는 내년에 진도군 발전에 더 속도를 내고 군민들과 함께하는 행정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교육지원청이 최근 연말을 맞아 학생가장과 위탁가정 학생들에게 혹한기 방한 용품을 지원했습니다. 방한용 패딩 점퍼를 전달하면서 진도교육지원청 직원들이 직접 쓴 손 편지를 동봉해 따뜻한 마음을 더했습니다. 이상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전문요양병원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